안녕하세요. 드림샷입니다.
Penman입니다.
직장인 독서력 북토크 2020년 46번째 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렌드 코리아 1.
코리아 2021, 예, 김난도 교수의 책이죠.
예.
우선 저자 김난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특이하죠. 법학을 전공하고 난 다음에 서울대에서 소비자학과 교수를 일하고 있죠. 그리고 2008년도부터 트렌드코리아 시리즈를 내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트렌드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우리 김난도 교수님은 사실은 에세이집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 책을 가지고 아주 제가 듣기로는 100만 권 이상 팔았다고 들었습니다. 대단한 그 기록을 세웠죠. 하지만 이번에 역시 전공 영역은 트렌드 분석가입니다. 자, 이 책을 어떻게 읽었는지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
결국 매년 김 교수는 10개 키워드를 가지고 다음의 트렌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노믹스.
예, 딱 들으면 직관적으로 알겠죠?
예. 코로나 시대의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
Layered home 어떨 것 같아요?
지금 집 꾸미기 열풍이죠. 그런 거에 대한 집에 대한 이야기.
예, 예. 자본주의 키즈,
지금 똑똑, 예.
N세대, Z세대, 예, 자본주의에 대한 태도들, Pivoting,
예, 거침없는 pivoting.
뭐 배달의 민족 이런 얘기를 같기도 그죠?
예.
롤코 라이프. 예.
롤러코스터처럼 변화무쌍한 삶을 즐기는 MZ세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김 교수 특징은 이런 유행어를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제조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롤코족이라고 그러대요. 롤코족. 또 이건 오하운이라고 그러대요. 오늘 하루 운동.
네. MZ세대들이 운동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죠.
예. N자 신상. 아, 이것도 예, 그러니까 상당히 알기 어려운 단어입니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고 있는데 최근에, 예.
그죠? CX universe.
이제 customer experience 준말이고 그게 마치 하나의 세계관처럼 끊김없이 흘러가는 걸 만들어내야지만 이제 소비자들이 만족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Labeling game.
네. 너무 이게 멀티 뒤에 얘기하겠지만은, 예, 표식을 원하는 또 MZ 세대의 예.
예. Labeling. 자기에다가 작년에 얘기했던 그 멀티 페르소나 또 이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휴먼 터치.
그렇죠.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할 것 같지만 아닌 부분, 1%, 2%의 부분을 휴먼 터치로 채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김 교수님이 분석한 내년도 메가트렌드의 10가지 키워드들입니다. 저희가 이 책을 읽으면서 scribe를 가지고 한번 또 본격적으로 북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드림샵부터 해보시죠. 뭐.
네네.
예.
저는 좀 재미있는 사례들을 좀 스크랩 해봤습니다. 지금 여행객 감소로 호텔 업계도 되게 힘든데 호텔 출근 패키지라는 게 나왔대요. 사람들이 예예.
저도 뭐 신문기사에서 봤죠.
회사 출퇴근하듯이 호텔 출퇴근할 수 있는 패키지를 내놨는데 체크인, 체크아웃도 3시부터 다음날 아침 11시가 아니라 출퇴근 시간에 맞춰서 하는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도 보니까 여의도 콘래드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 운동, 요가나 운동할 수 있는 기구도 자전거 타기 기구도 갖다 놓고 그렇게 유치한다고 이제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예. 아. 네. 네.
한번 해보고 싶지만은 뭐 호텔에서 일이 잘 될까 그건 모르겠네요.
아니, 선물 <laughs> 아, 참 대세를 안, 참 <laughs> 모르시네요. 예. <laughs> 그다음에 비어있는 건물에 꼭 사무실만 들어가야 될까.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영국의 사례, 역세권 청년 주택의 사례 이런 거 쭉 나왔는데 쭉 보면서 이렇게 급변하는 시기에는 규제 문제가 참 유연해야겠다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게 다 규제가 풀려야지 이런저런 그런 거가 얼마나 또 이제 정부 규제 정책이 유연하게 움직이느냐에 변신에 또 해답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규제, 뭐 세법, 뭐 다 빨리 내겠죠. 요 트렌드는 지금 레이어드 홈에 관한 얘기들이죠.
네네.
자, 다음 스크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것도 되게 재밌어가지고 사실 저 이제 골프 저도 가끔 할 때, 예,
여행업체 얘기죠. 여행업체 변신.
예,
이 어느 키워드에 해당됩니까? Pivoting.
Pivoting. 예, 그래서 여행 업체들이 지금 예약을 못 받으니까 골프장을 만 예약하는 게 아니라 아예 집에서 골프장까지 door to door로 하는 서비스를 발견해가지고 원한다는 걸 발견해가지고 신개념 프리미엄 골프 투어, 굳이 해외나 어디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
이 업체는 맞아 해외 골프를 전문해서 성장하다가 코로나 타격 받고 나서 국내에서 이런 이제 도어 투어 골프장 서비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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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요거는 제가 왜 이거 잠깐 소제목으로 나온 건데 예전에 우리가 20세기 제조업 경제를 규모의 경쟁이라고 하잖아요. 규모를 만들면 모든 게 효율화되고 싼 가격에 부품도 조달할 수 있고 싸게 이제 서비스할 수 있다는 건데 요즘에는 규모의 경제라는 말보다 속도의 경제라는 말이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세부 설명은 사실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저는 이 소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예, 썼습니다.
예. 뭐 방향이 아니다, 뭐 속도다, 뭐 이런 얘기도 했다고 그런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맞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또 MZ 세대들이 삼겹살 젤리를 롤코족에서 아마 나왔던 롤러코스터와 같은 다면적이고 엄청 다양한 삶을 즐기는 MZ세대의 단면을 보여준 에피소드였는데 삼겹살 젤리가 나왔대요. 네, 맛은 없겠죠 당연히. 그치만 재미있으니까 됐다. 이런 걸 즐기는 롤코족에 대한 설명으로 있었고, 그다음에 우리 너무너무 유행했었는데 1일 1강 아시죠? 이제 비노래에 들어가가지고 댓글로 재밌게 놀았던 거, 그런 걸 하면서 재밌게 노는데 이게 이제 막 대중화되면은 또 생명력을 잃고 이런 거 제목이 재밌어서.
밈도 대중화되면 이제 재미가 없다.
예, 예. 그래서 끝이 있는 밈 뭐.
유행이 지나가는 거죠. 다음 스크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실 작년 키워드 중에 하나가 멀티 페르소나라는 거였잖아요.
페르소나.
저도 이미 우리 오프라인에서도 굉장히 멀티 페르소나가 많잖아요. 집에서 내 모습, 회사에서 또 친구 관계에서 각자 다 다른 멀티적인 삶을 사는데 요즘 친구들은 또 가상 세계에서 많이 사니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 트위터, 자기 또 좋아하는 게임에서 각자 다른 나로 너무 많이 사니까 굉장히 역설적으로 내가 누구지? 이런 거를 좀 알고 싶어 한대요.
MBTI에 대해 관심이 많다는 게 맥락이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labeling game이라고 키워드를 잡았던데 그런 거를 왜 즐기느냐, 자꾸 나는 어느 종족에 속하냐 이런 거를 게임을 되게 많이 하는 MZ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옥소 politics도 뭐 그렇다고 볼 수 있나요? 이런 트렌드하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네, 그죠? 자기 정치성이 어느 부족에 속하느냐.
네. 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찰스 쿨리.
사람들은 진짜 나를 어떻게 인식하냐면 다른 사람의 비친, 다른 사람의 거울에 비친 나를 통해서 나를 자각한다는 얘기죠. 네. 근데 문제는 나를 바라보는 타자의 시선이 너무 중구난방이고 가뜩이나 혼란스러운 상태에 너무 다양한 정체성으로 나를 바라보니까 어쨌든 현대인들은 심리 이론이든 뭔가 이제 과학적인 검사든 권위에 기대서 테스트를 하고 싶다는 거죠.
그 뭐 혈액형에 따른 성격, 이 성격 유형 분류, 뭐 그런 심리도 그죠?
네네. 네네. 그리고 그런 거, 이거 저는 또 애를 키우다 보니까, 저도 그렇고, 딸을 믿어주면은 내가 엄마나 아빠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참 거울 자아 이론, 아마 그런 마음에서 제가 스크랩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 제가 마지막 독서 스크랩으로 휴먼 터치를 골라봤습니다.
지금 모든 게 온라인으로 팔리고 디지털 셀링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에 의해서 소셜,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이행하는 이 시점에 오히려 이제 휴먼 터치가 중요하다.
터치가 진실의 순간이다.
지금을 만들 것이다.
어떻게 보면 라스트 마지막 지점일 수도 있네요.
예, 예, 신뢰. 이거는 진짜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가 대체 못한다.
또 사례를 한번 들어주시죠.
예, 눔코치가 대표적인데 창업자도 잘 알고 여기도 모든 걸 사실은 디지털로 다 하려고 했지만 나중에 인간의 코치를 고용해서 급성장했던 얘기가 나옵니다.
마지막은
그리고 넷플릭스는 어느 회사보다 그 인공지능에 의해서 그 좋은 콘텐츠 딱 맞는 취향에 맞는 콘텐츠를 추천해 주기로 너무너무 유명한 회사인데 사실 이 회사가 인간을 통해서 직접 보고 그 영화의 장르를 마이크로 장르로 7,000개인가까지 구분을 한다고 해요.
마이크로 테크를 한다. 그게 이제 그 추첨 확률을 높여준다.
네네네네. 그래서 쪼갤 수 없는 수준까지 장르를 쪼갠다는 의미에서 양자 이론이라고 하죠.
이런 게 이제 휴먼 터치 사례고, 이런 휴먼 터치가 2021년도에 아주 큰 메가 트렌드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예. 저는 그 중고 거래에 대한 그 MZ 세대의 새로운 어떤 트렌드 이 부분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사실 저도 과거에는 그 garage sale이라든지 중고 거래를 많이 이용했는데 요즘은 이용 안 하고 있는데 어느새 당근 그 앱이 대세가 되어 있더라고요. 써보지 못했는데 한번 이 글을 읽고 한번 써봐야 되겠다, 사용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놀이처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팔고 노트북도 샀다가 다시 팔고 전혀 이제 노트북, 중고 노트북 쓰는 데 대한 거부감이 없고 팔면은 차액만큼만 쓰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차라리 10만 원짜리 여러 개 사는 것보다는 100만 원짜리 사서 80만 원에 팔면 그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직 제가 기성세대에 속하기 때문에 이해는 안 되지만은 트렌드를 한번 경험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또 재테크로도 이용한다 그러는데 이 부분은 그 자본주의 퀴즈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타산에 밝은 거죠.
맞아요.
130만 원짜리 노트북을 사서 100만 원 팔면은 석 달 쓰면은 내가 30만 원 썼다 이런 계산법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저는 되게 존경합니다.
네. 그래서 resale이라는 자체가 또 하나의 이 거래의 어떤 기법으로서 굉장히 이제 보편화됐다. 특히 이제 운동화 사례도 많이 들고 있죠.
예.
그게 이제 예,
되게 신기하셨나 봐요. 엄청 N자 신상 관련된 거 왜 이렇게 스크랩을 많이 하셨어요?
신기하다기보다는 아닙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메가 트렌드 나중에 뒤에서 얘기하겠지만은 과거에 있던 게 다시 새로운 형태로 살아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걸 한 겁니다. 다음 나중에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운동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 운동에 관한 얘기인데 제가 아침에 걸어서 이제 남산을 늘 걸어서 출근길로 삼고 있습니다. 보면은 굉장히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제는 이제 마스크를 끼기도 하기도 하고, 또 하나 제가 들은 얘기는 마라톤 대회가 이제 대규모 마라톤 대회는 이제 불가능하지만은 각자 앱을 들고 동시에 같은 코스를 뛰면서 기록하는 이런 언택트 소셜 러닝 이런 행사도 젊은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또 따로 하면서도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에 대한 수요, 이 부분에 공감을 가서 제가 골랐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가 새로운 저희가 책 읽기 방법으로서 이 책을 보면서 제가 좀 떠올랐습니다. 트렌드를 멀리서 읽어보는 거죠. 지금 매년 지금 우리가 다음에 걸 읽는데 1년을 전망한다고 하지만은 저는 이제 김난도 교수가 2008년부터 냈다 그러니까 한 10년치를 보면서 김난도 교수의 키워드를 쭉 보면은 아마 이어지는 흐름, 변화하는 흐름 이런 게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 기법은 프랑코 모레티라는 영문학자의 어떤 문학사 연구 방법론에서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분입니다. 특이하게도 이탈리아 출신인데 영문학을 전공해서 스탠포드에서 영문학 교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Distant Reading이라는 책이 있다고 합니다. 자, 거기에 대한 시도로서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예.
예, 2020년도하고 2021년도 키워드를 한번 비교해 보는 거죠.
네네.
예.
조금 줌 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한번 2020년 한번 읽어볼까요?
예. Multi persona, last fit economy,
Last Fit Economy, Fair Play,
streaming life,
초개인화된 기술, 특화 생존, 편리미엄.
fansumer, 58세대, 업글 인간.
2021년도는 한번 같이 이제 키워드를 수평적으로 보면은 브이노믹스,
예. Layered home,
자본주의 퀴즈,
거침없이 pivoting,
Local Life,
오늘 하루 운동,
N자 신상,
CX universe, Human touch.
Labeling Game. 예. 좀 공통점이 발견됩니까? 이어지는 연결점
아까 우리 한번 얘기했었잖아요. Multi persona 내가 너무 많아서 예, labeling game을 한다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하고 labeling game하고, 네. 초개인화된 기술하고 휴먼 터치와 관계 있을까요?
좀 관계가 있어 보이네요.
예.
예.
조금 차이점은 김 교수가 58세대, 그러니까 시니어 세대들에게 강력한 이제 트렌드를 끌어가고 유행을 주도할 것이다. 새로운 제2의 근데 58세대에 대한 얘기가 조금 여기는 없어요.
얘기가 별로 없네요. 많이 죽었네요.
예.
네.
그리고
업글 인간은 오늘 하루 운동과 좀 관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기를 끊임없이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하는
그렇고. 네네. 음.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조금 확실히 여기서의 경계선은 이어지는 건 있지만은 레이어드 홈 부분하고 오늘 하루 운동 브이노믹스는 코로나 임팩트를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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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나머지 자본주의 퀴즈나 소비에 관한 얘기들은 fansumer나 이런 얘기들은 계속적인 N세대와 Z세대에 이어지는 얘기들 같기도 하고, Last Fit Economy는 이제 배달 그 마지막 그 1km 정도의 그 집으로부터 그걸 장악하는 사람이 대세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좀 재미난 것은 페어플레이가 작년에 공정 이슈가 많았잖아요.
음. 음. 네.
공정은 그 부분도 사라진 것 같아요.
지금 2 년을 줌아웃 했을 때는 생각보다 연속성이 좀 우리가 왜 코로나라는 변수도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막 엄청 있다는 생각은 들진 않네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시도해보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쭉 그 수평적으로 놓고 보면은 이어지는 것과 달라지는 걸 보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좀 더 우리가 이게 바로 모레티 교수의 distant reading, 멀리서 이렇게 읽어보는 거죠.
음.
예.
음.
이러면서 우리가 좀 더 오히려 더 정확하게 2021년도 키워드를 맥락 속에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어.
튀어놓은 게 아니라 어떤 그죠?
네. 네.
거대한 물밑 흐름에서 이런 게 나왔을 거다.
예예. 네네.
그게 이제 CX 계속 사실은 체험 익스피리언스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음.
휴먼 터치도 나왔고, 그 다음에 labeling 같은 경우는 정체성에 관한 얘기들, 소셜미디어 나오고 난 다음에 이런 얘기를 나왔고, 자본주의 퀴즈는 N자 신상이라는 경우는 새로운 세대의 소비 패턴, 자본주의에 대한 태도, attitude, 이런 얘기들일 것 같습니다.
음.
상당히 이제 공정성이나 이런 부분은 좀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 부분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제적 충격이 많이 컸잖아요. 생존에 대한 이슈가 커져 가지고 그런 사실 자본주의 퀴즈를 더 부과할 수 있었던 것도 경험을 충분히 노리면서도 돈은 적게 쓰는 방법이니까 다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가 만들어낸 것들이 많네요.
네.
네.
내년 걸 보면은 또 코로나 만들어냈던 게 어떻게 이어질 수 있을지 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참고로 모레티의 이 부분을 한번 소개 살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학사를 본 건데, 이렇게 텍스트만 보지 말고 머리 뜰서 보면은 전혀 밝히지 않은 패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사실은 탁월한 아이디어는 어디서 오는가 해서 제가 읽고 인용한 것입니다. 제가 모레티 책을 읽은 건 아니고 이 책은 아직 번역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프라는 책은 번역됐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우리가 책을 읽을 때 한번 이렇게 서로 연결점을 읽는 재미 이런 게 있다는 걸 한번 소개드려서 제가 뽑아봤습니다.
직장인 독서력 참여 방법, 카카오톡에서 오픈 채팅방 직장인 독서력 2020을 검색하여 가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독서하고 싶은 대목을 사진으로 찍어서 카톡에 공유해 주세요.
네, 직장인 독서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예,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